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이게 열강들의 묵인이라고 하는데 1905년 7월에 미국이 일본의 한반도 지배를 인정합니다. 가스라이터 밀약. 8월에 영국이 일본의 한반도 지배를 인정합니다. 제2차 영일동맹. 9월에 러시아가 포츠머스 조약 러일전쟁에서 지고 한반도에 손 떼겠다. 그리고 11월에 을사조약이 체결되거든요. 그 을사조약 체결 시에 이제부터는 그 이완용의 매국행위는 이완용의 그 행동거지와 말과 이런 것들이지 않습니까? 이제부터는 제가 좀 자료를 보고 하나하나 읽어드려도 되겠습니까? 오케이, 자료 가져올게요. 자, 당시 덕수궁 중명전에서 이토 히로부미가 조선의 대한제국에 8명의 대신들을 불러 모아놓고 일본이 조선의 외교권을 빼앗아갈 테니 관장할 테니 그것만 좀 너희가 도장 찍어달라고 이야기할 때 3명의 대신은 반대를 했고 5명의 대신이 찬성을 해서 그게 을사오적, 이완용, 이지용, 이근택, 권중현, 박제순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때 이완용이 뭐라고 했냐? 아, 내가 이런 더러운 글귀를 읽어야 됩니까? 이완용이 아우씨, 일본은 한국 문제 때문에 두 번이나 큰 전쟁을 치러 이제는 러시아까지 격파했으니 청일전쟁과 러일전쟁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에 대해 무엇이 늘 못하겠는가? 그런데도 일왕과 정부가 타협적으로 일을 처리하려고 하니. 아니 그러니까 일본이 청나라와 러시아까지 전쟁에서 이겼는데 군대 몰고 와서 지근지근 발로 밟으려면 뭘 못하겠냐. 그런데도 자애로운 일왕과 일본 정부가 타협적으로 이렇게 일을 처리하려고 하니 우리도 이제 우리 정부도 일본의 요구에 응하는 게 마땅하다라고 생각한다. 외교권을 넘기면서 이완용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또 이런 말도 합니다. 이번 사태는 우리가 자초한 거다. 어차피 거절할 수 없는 형편인 만큼 타협해서 수용하고 자구 등을 수정하는 게 옳다. 아니 그냥 대신 중에 한 명이었던 이완용이 바로 을사조약 체결하고 이제 외교권을 가져간 일본이 외교를 관장하게 통감부를 설치하고 초대 통감이 이토 히로부미가 되죠. 그리고 이완용은 이제 거의 총리 대신까지 되게 되고 권력을 손에 쥐게 되죠. 그러면서 광산 사무국 총재라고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실은 조선의 광산의 여러 가지 금이나 은을 일본에게 넘긴 데 있어서 이완용이 중간에 매개체 역할을 하면서 이제 돈도 엄청나게 벌 수 있는 기회를 이완용에게 준 것이며, 당시 동양협회라고 해가지고요, 대만과 한반도를 식민지배하기 위한 일본의 여러 정치인들 막 모임이 있고 그랬는데 거기에 거금을 기부했던 게 또 이완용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제 1905년 을사조약 체결 이후에 을사늑약이죠. 강제로 체결했으니까 2년 후가 정미년입니다. 우리가 정미7조약이라고도 이야기하고 한일신협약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이 한일신협약에서는 각 부서의 일본인 장관이 아니라 차관을 임명하겠다. 그 통감이 임명할 수 있다. 그리고 대한제국의 군대를 해산하겠다. 아, 군대 해산시켰는데 또 앞장서네. 정미7적에도 또 이완용이 포함이 되네요. 그리고 1907년에 엄청난 악법이 만들어집니다. 보안법. 이 보안, 또 다른 악법도 있어요. 생각해 보니까 신문지법도 있네. 아니 그러니까 당시 이제 대한제국의 언론을 작살내고 그 다음 일본의 식민지배로 가는데 저항할 것 같은 인사들을 잡아들이기 위한 일제강점기 치안유지법이나 지금 대한민국의 국가보안법에 전신일 수 있는 1907년의 보안법을 만든데도 이완용이 앞장섭니다. 맞죠? 그리고 이제 1907년 이후에 계속해서 총리 대신이에요. 근데 여러분 1909년에 가면 기유각서라고 해가지고 조선의 사법권이 넘어가는데 이것도 이완용, 이거는 진짜 거의 스스로 이완용이 해냅니다. 그래놓고 이완용이 했던 말들이 하도 더러운 말들이 많아서 지금 제가 지금 페이지를 왔다 갔다 넘기고 했는데, 이완용이 이토 히로부미에게 나라를 넘기기 직전에 했던 말입니다. 어떤 난관에도 좌절하지 않고 한국을 일본에 병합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이완용은 이토 히로부미를 거의 스승처럼 받들죠. 당시 이완용의 나이가 을사조약 체결할 당시 52세 정도가 됐을 거고, 이토는 이완용보다 거의 20살 가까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1909년에 이완용이 스승으로 모셨던 이토가 안중근에게 죽었죠. 그리고 이완용은 이재명에게 명동성당 앞에서 칼침 3방을 맞았죠. 와, 몇 달간 사경을 헤매다가 이완용이 살아남았잖아요. 이재명 의거가 어찌 보면 결과론적으로는 이완용을 죽이지 못했으니까 실패한 거죠. 그 이완용이 앞장서서 한일병합조약, 우리는 경술국치라고 하죠. 당시 경술국치 직전에 아주 엄청난 친일 단체가 있었습니다. 일진회라고 해가지고 송병준, 이용구 등이, 그러니까 이완용은 경쟁을 한 거야. 그 송병준, 이용구보다 내가 앞서 대한제국을 일본에 병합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이완용의 주도로 결과적으로 한일 병합조약이 체결됐으니, 아니 을사오적, 그리고 정미칠적, 경술국적, 이거 완전 트리플 크라운이잖아요.
그리고 물론 이완용도 <laughs> 조선이라는 국호는 좀 인정해주면 안 되겠습니까? 나라는 병합당하는데 조선이라는 국호는, 그러니까 일본이 안 돼. 아, 그럼 우리 왕은 지금은 황제지만 왕으로는 좀 대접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그건 인정하고 받아들여줍니다. 아, 근데 이거야 그냥 이걸 가지고 잘했다고 하면 뭐 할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완용은 백작이 됩니다. 일본으로부터 백작 지위를 받습니다. 저는 뭐 백작이 뭐고 후작이 뭐고 선후관계 잘 몰라요. 그런데 후작이 더 높은가 봐. 훗날 후작의 지위까지 받죠. 그리고 일본으로부터 엄청난 사례금을 받죠. 이완용의 재산을 뭐 지금 재산으로 환원하면 3천억 가까이 된다라고 합니다. 지금이야 우리 대기업 재벌들 3천억 훨씬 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3천억을 가지고 가난한 나라 아프리카에 지금도 가보십시오. 그나라 최고 부자 맞죠? 이회영 일가가 그 조선의 최고 부자가 재산을 다 모아서 독립운동 하려고 압록강 건너서 남만주 삼원보에 건너가기 위해 모은 돈이 그때 당시 700억이었다라고 하니 이완용이 얼마나 부자였는지. 이완용의 땅이 여의도 그 전체의 8배에서 10배 정도 됐다라고 하니 진짜 어마어마한 부를 누리고 살죠. 그리고 이완용은 호의호식합니다. 물론 이재명에게 칼을 맞았고 폐질환으로 고생하긴 합니다만 겨울에 힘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이제 3.1운동이 일어나죠. 그 3.1운동이 일어났을 때 민족의 죄인 이완용이 대중들에게 했던 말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선이 식민지가 된 건 구한국이 힘이 없었기 때문이며 역사적으로 당연한 운명과 세계적 대세에 순응하기 위한 조선민족의 유일한 활로이기에 단행된 것이다. 그리고 아예 이완용은요, 조선 민중들에게 3.1운동 관련 경고문까지 날립니다. 이렇게 경고합니다. 조선 민중들에게. 조선 민중들아, 시위를 한다고 바뀔 것 같더냐? 우리 천황 폐하는 그럴 뿐이 아니다. 아우, 제가 제 입을 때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완용이 했던 글을 그냥 읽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일본의 도움이 필요하다. 우리는 힘이 없으니 일본의 덕을 보는 게 맞다. 남을 따라 망동하면 다치거나 죽음이 앞에 있을 뿐이다. 동포여. 여기서 <laughs> 동포를 찾네. 내 말을 잘 듣고 후회하지 말라. 그리고 가만히 맡은 바 일을 열심히 하고 학생들은 공부를 열심히 하고 노력하라. 그것이 조선을 위한 길이다. 조선을 위한 길이다. 그랬던 이완용이 최고 미친 짓을 하는데, 창덕궁은 실은 흥선대원군 때 경복궁이 만들어지긴 하지만 인재들한테 불타버린 경복궁을 대신해서 조선의 법궁 역할을 했던 게 창덕궁이고, 실제로 조선 왕들의 실제 집이죠. 근데 이 창덕궁을 일본 황제의 별궁으로 쓰자라고 당시 총독에게 건의합니다. 그러니까 조선 총독이, 야, 그러면 조선인들의 반일 감정이 더욱 커지니까 그건 좀 무리수인 것 같다. 차라리 옛 통감부 관저를 우리 천황 별궁으로 쓸 수 있도록 하자 라고 해서 조선 총독조차도 no thank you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완용은 재차 창덕궁에서 일본 천황 폐하가 쉬시는 걸 꼭 보고 싶습니다. 창덕궁을 일본 천황의 별궁으로 만드시죠. 역시 조선 총독이 no thank you. 이랬던 이완용도 죽습니다. 이완용이 죽었을 때 무슨 멘트를 날렸는지는 제 황현필의 한국사 일력 이런 멘트를 동아일보가 날렸습니다. 그런데 이완용이 천수를 누리고 69세에 죽으며 자기 아들, 큰아들은 1905년 을사년에 비명행사했고 둘째 아들 이항구에게 이런 유언을 남깁니다. 와, 유언 들어보세요. 아니, 이런 고통스러운 건 좀 고통은 나눕시다. 힘없는 다리를 부축해달라고 부탁한 것이 어떻게 나라를 팔아먹은 일이라고 매도당해야 하는가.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아들에게 한마디 더 붙입니다. 내가 보니 앞으로 미국이 득세한다. 1926년에 이 이야기를 아들에게 해요. 와, 선견지명이 있었네. 아들아, 내가 보니 앞으로 미국이 득세한다. 너는 친미파가 되거라. 이게 이완용의 유언입니다. 죽기 직전에 이제 이완용과 그 아들 이항구는 세금조차도 일제강점기 안 냅니다. 그래서 당시 조선 총독부로부터 추적당해서 세금을 좀 물기도 하죠. 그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휘문재단 만들었던 민영희 씨도 나보다 재산이 많은데 왜 동등이냐 막 이런 말도 하긴 했는데, 근데 문제는 이완용만 시킨 게 아니라 그 아들 이항구까지. 그 이항구는 무슨 직을 맡고 있었냐면 이씨 왕가직을 관리하는 이왕직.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조선왕조 실록을 춘추관에서 실록청을 열고 만드는데, 조선왕조 실록은 순조, 헌종, 철종 때까지만 조선왕조 실록이라고 이야기하고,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나서 1919년에 죽은 고종과 1926년에 죽은 순종, 고종이 죽고 3.1운동이고 순종이 죽고 60만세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전부 고종과 순종은 일제강점기에 죽었기 때문에 이왕직에서 고종실록과 순종실록을 썼지만 이거 두 개는 우리가 실록으로 인정하지 않잖아요. 그 이왕직의 장관직을 맡고 있는 게 바로 이항구였는데, 근데 그 이왕직에서 1924년에 종묘의 왕실 어보, 쉽게 이야기하면 왕의 옥새가 분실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때 이왕직 담당자였던 이항구, 이완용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종묘의 어보라는 것은 당장 나라에서 쓰시는 것도 아니요, 승하신 후에 만들어 놓은 돈으로 쳐도 몇 푼어치 안 되는 것인데 그것을 잃었다고 좋아하는 골프놀이도 못한단 말이냐. 그러면 집에서 술을 먹거나 계집을 데리고 노는 것도 못하겠구려. 이 새끼 조금만 더 오래 살아서 1945년 해방 이후에 반민특위에 끌려갔더라도 물론 이승만 정권에서 친일파 처벌 실패했겠지만 이항구 역시 천수를 누리고 1945년 해방 직전에 눈을 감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재산들은 손자, 증손자, 최소한 상징적으로 이완용 재산이라도 추적해서 환수해야 되는 건 아닌가요? 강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